9011번님의 사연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삼성중공업 제가 들고 있어요, 전문가님. 오늘 악재 기사가 났던데요. 추가 하락하면 10% 매수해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? 지금 평단가는 6,820원에 10% 비중입니다. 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알겠습니다. 지금 뭐 영국 런던 중재재판부에서 SK해운 등 이런 선주자에게 2억 9천만 달러를 배송해라. 이런 뭐 악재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 거의 5% 쭉 밀렸는데요. 이럴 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추가 하락할 때 더 매집해야 되는 건지 기다려야 하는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는 좀 물량을 덜어서 나와야 되는지 시나리오 3개 중에 어떤 걸 좀 보고 계세요?
일단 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조선주는 중장기적인 비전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이제 효율을 낼 수 있다, 가장 큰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짚어드린 바 있었죠.
네.
그래서 가급적이면 3년, 5년 정도 투자하실 게 아니라면 조선주는 사실 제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그 과실을 제대로 먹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. 자, 지금 삼성중공업 같이 이렇게 사실 개별적인 악재 소식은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어떤 기업을 투자할 때 꼭 한 번쯤은 옵니다. 그죠? 어떤 사건 하나 없이 뭐 계속 이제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기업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
네, 네.
그래서 이번에도 사실 일회성적인 이런 악재가 좀 발생을 하게 되는데 관련된 것들은 이제 물론 나중에 이제 소송 결과가 정확하게 다 나와봐야 아는 문제예요. 그래서 이미 이제 배상 판결이 나왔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배상을 하기로 약속을 했지만 그 추후에 뭐 가스공사 책임이냐 누구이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또 소송전이 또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부분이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.
그렇죠.
만약에 내가 추가 매수로 조금 더 이런 위기 상황에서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? 라고 말씀하신 부분은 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장기적인 비전을 보실 때에는 이렇게 일시적으로 뭔가 악재가 껴서 하락을 했을 때 오히려 기회로 삼아 보시는 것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지금 뭐 주봉상 차트로 볼 때에도 물론 이제 예전에 이제 2021년도에 22년도에 비해서는 상당히 또 많이 올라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사실 지금 슈퍼사이클이라고 하기에는 주가가 너무 못 올라왔죠. 그죠? 저점 대비 지금 겨우 50% 정도가 올라온 상황입니다. 슈퍼사이클이면 최소 몇 배의 주가 상승이 나오는 것이 이제 정상적인데 아직 제대로 반영이 안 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2025년도까지 분명히 한 번은 그 랠리를 탈 예정인데 아직은 그 중간 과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일회성 요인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7,000원대를 무너져서 뭐 6,000원대까지 빠진다. 그럼 당연히 추가 매수할 기회가 오겠죠. 그죠? 그래서 그때는 가급적이면 좀 요새 보수적으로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7,000원 주가가 밀리게 됐을 시, 그때 6,000원대 주가를 확인했을 때 그때 추가 매수로 일임하셔도 상당히 괜찮은 결과를 낼 수 있다. 비중을 충분히 채우셔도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겁먹으실 필요는 없다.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위기를 기회로 보셔도 될 것 같은 구간입니다. 멀리 보면 또 수익의 열매가 무럭무럭 자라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. 좋은 소식 있길 바라겠습니다.